현재 보시는 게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마을에 들어와 가지고 대기를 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보면서 약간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성검 쟁탈 하시기 전에 장비라든지 이런 거 좀 벗어놓고 매칭을 하면 그나마 조금 약한 연맹이랑 매칭이 좀 될 수 있다는 뭐 그런 것도 좀 있거든요. 하여튼 뭐 내가 참전하기 전에 이렇게 <laughs> 참전 들어가기 전에 장비 좀 벗어놓고 참전하면 좀 괜찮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센터에 보이시는 게 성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십자가로 검이 꼽혀 있는 거 보이죠? 이게 그거의 검인가? 아틀란티스. 중요한 게 여기 일자로 보이는 부분 있죠. 요 S자로 되어 있는 부분, 여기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이렇게 오픈이 되면 중간에 있는 세 개 빼고 겉에 이게 전부 다 이게 다 동그라미 안에 있는 게 다 오픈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처음에 점령해야 되는 게 마구간입니다. 12분이 이전이 가능한데 마구간을 먹으면 6분으로 단축을 시켜줍니다. 그래서 요거는 계속적으로 먹어주면 전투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뭐 굳이 내가 이제 이전권 맞다 싶으면 뭐 이전권 쓰시면 됩니다. 저도 이전권 좀 쓰거든요. 이 성검을 하든 무기공장 쟁탈전을 하든 쓰기 때문에 무료 이전 한번 하고 유료 이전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무료 이전 기다렸다가 무료 이전 한번 하고, 무료 이전 한번 하고 유료 한번 하고 하면 나중에 또 이전하려면 유료가 두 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부담스러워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구간을 점령을 꼭 해주시면 된다는 거. 그리고 요 위에 보면 시계탑이라고 있는데, 요 시계탑은